한 달 만에 매출이 두 배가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믿기 힘드시죠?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하지만 실제로 경험했습니다. 그것도 거의 돈 들이지 않고 말이죠. 저는 이 년 동안 소자본 창업 컨설팅을 하다가 우연히 블로그 마케팅의 힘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단 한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죠. 오늘 여러분께 그 비결을 솔직히 털어놓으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사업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특히 마케팅에 돈 쓸 여유가 없는 자영업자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사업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사실 저는 이 년 동안 소자본 창업 컨설팅을 하면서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이 비슷한 고민들을 하고 계셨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고객을 끌어들일 수 있을까? 홍보는 어떻게 해야 효과적일까? 돈은 적게 들이면서 효과를 크게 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등등이요. 그러다 오 개월 전 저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바로 블로그 마케팅 회사를 차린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정말 막막했어요. 과연 고객을 찾을 수 있을까? 내 서비스가 정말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으로 정말 밤잠을 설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우연히 이제 한 지인을 만나게 되었고 그 대표님의 블로그 마케팅을 도와드리기 시작했어요. 이 대표님은 요리 전문가였고 소자본 창업 코칭도 하고 계셨죠. 저는 원래 컨설팅을 해왔기에 창업에 관련된 것은 자신 있었습니다. 그렇게 블로그에 창업 관련 이야기, 맛있고 특별한 레시피 이야기 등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반응이 별로 없었죠, 당연히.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진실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조금씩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한 달 만에 블로그를 보고 찾아오는 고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깨달은 점이 있어요. 블로그는 단순한 글쓰기 공간이 아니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세상에 들려줄 수 있는 강력한 무대라는 거죠. 이 년간의 컨설팅을 하면서 느꼈던 자영업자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였던 겁니다. 사실 블로그 마케팅의 장점은 정말 많습니다. 비용이 거의 들지 않죠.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도 않아요. 그리고 한 번 작성한 콘텐츠가 계속해서 고객을 끌어모을 수 있죠. 또 우리 매장 혹은 나의 전문성과 진정성을 효과적으로 우리 고객들한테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 진정성과 꾸준함이에요. 여러분의 가게, 상품, 서비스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블로그에 한번 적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진정성만 있다면 정말 어렵지 않아요. 물론 시간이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사업하랴, 블로그 쓰랴 정말 힘들 거예요. 저도 그 어려움을 겪었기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시간을 조금만 내서 꾸준히 하다 보면 그 효과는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일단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내가지고 아침에 가게 문 열기 전 삼십 분 또는 저녁에 마감하고 난 후에 삼십 분만 투자해보세요. 고객들과 대화하면서 들었던 질문들, 오늘 있었던 재밌는 일들을 간단하게 메모해 두시고 그걸로 블로그 글의 소재로 삼으면 됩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서 블로그 마케팅의 기초부터 실전 팁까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어떤 내용을 쓰면 좋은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지 등등 제가 겪은 시행착오, 깨달은 점들도 솔직하게 나누겠습니다. 하지만 여기 사장님들 현실적으로 사업하랴 블로그하랴 정말 힘들 겁니다. 저도 그 마음 잘 알죠. 왜냐? 제가 정말 그렇게 해왔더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블로그는 진짜 그냥 이렇게 쓴다고 매출로 이어지지 않더라고요. 우리의 이야기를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고 에스이오, 특히 검색 최적화를 통해 더 많은 잠재 고객들에게 노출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말 전문적으로 배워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했더니 결국 시간도 많이 쓰고 사업에 집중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은 돈을 내고 배웠습니다. 아무튼 그래갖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하는데 집중을 하고 블로그는 블로그 잘하는 사람한테 맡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블로그는 맡겨서 시간을 벌죠. 그 시간에 나는 이 사업에 집중을 한다면 더 많은 고객들이 들어오고 매출은 더 높아지는 그런 선순환이 되는 거죠. 제가 이 년 좀 넘긴 했는데 이 년간의 컨설팅 경험과 실제 블로그 마케팅 성공 사례를 바탕으로 우리 사장님들의 사업에 가장 적합한 전략을 세워드릴 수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직접 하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블로그를 시작하는 방법과 첫 게시물 작성 팁 같은 것을 알려드릴게요. 사장님들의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사업이 블로그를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